얼굴을 공개하는 거에 대해서는 부담스럽진 않으세요?
네. 엄청 부담스러웠죠. 저 솔직히 여기 촬영하기 전에 머리가 어지럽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공개할 생각에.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우리나라는 유교 사회잖아요. 시선이 좋지 않다라는 걸 알고 있는데, 그래서 정말 큰 고민 끝에 이렇게 오픈을 하게 됐죠.
그러면 그 영상에서는 모자이크로 나오신다고 했잖아요.
네. 현재까지는 그랬는데 이제는 모자이크가 없는 영상이 업로드 될 겁니다.
배우님만 그런 거예요? 아니면 다른 분들 다 그런 거예요?
최근 들어서 그런 분들이 늘어나고는 있는데 이렇게 유튜브 나오는 거는 제가 저희 배우들 사이에선 처음이고. 네.
점점 유명해지면 유명해질수록 감당해야 될 게 많을 것 같긴 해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우려되는 건 없어요?
당연히 우려되는 부분이 많죠. 옛날에 라디오스타에서 유명한지 않은데 돈이 많은 게 가장 좋다고 그랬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벌써 2년 가까이 했고 1등이라는 자부심이 있는데, 저도 정말로 한국의 시미켄이 되고 싶어서 오픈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이 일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경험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제 을 제가 먹은 거예요?
왜 먹었어요? <laughs> 왜 먹었어요? 그 실수로 먹은 거죠?
아니요.
아, 왜 먹었어요?
실수로 먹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촬영 컨셉에 제가 노 역할을 하는 거였어요.
네.
그리고 남자 배우가 한 명이 더 있었어요. 그리고 여자 배우가 주인 역할이었어요. 제가 먼저 이제 진행을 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이제 입에다가 피니시를 한 거죠. 그럼 전 이제 앵글에서 빠져야 되잖아요. 빠졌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 여배우가 무슨 이유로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전 앵글에 빠졌는데 갑자기 야 누워봐 이러는 거예요.
네.
근데 전 왜 누우라고 했는지 알거든요. 나한테 먹이려고 그러는구나. 안 먹고 싶죠. 누가 먹고 싶겠어요.
네.
아, 근데 현장 분위기가 너무 좋았거든요. 내가 흐름을 못 깨겠는 거야.
흐름 끊으면 엔진 하는 거죠?
엔진 안 컷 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제가 지금은 안 끊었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었는데 만약에 끊었잖아요.
네.
그때 PD님들도 그 현장의 분위기를 느끼거든요. 근데 만약에 제가 그거를 먹기 싫어서 끊었다 그랬으면은 거기서 샤우팅 날라왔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누웠어요?
누웠죠. 그랬더니 갑자기 이 주인 역할이니까 말도 이쁘게도 안 해요.
네.
야, 아가리 벌려봐 이러는데 그대로 그냥 제 입에. 근데 그걸 제가 <laughs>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먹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앵글에 빠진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지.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다른 남배우가 투입이 돼가지고 이제 촬영이 끝났는데 현타가 너무 심한 거예요.
네.
제가 그래갖고 이제 <laughs> 이러고 있으니까 표정이 안 좋으니까 PD들도 되게 존중을 해주는 게, 남자가 자기 먹었다면 친구들이라 그러면은 놀릴 거 아니에요.
네.
되게 고맙게도 아무도 저한테 막 장난도 안 하고 우참하면서 넘어갔었죠.
아.
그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그럼 이 배우 활동이 일상생활에 미치는 습관이나 뭐 직업병 같은 게 있을까요?
일상생활로 딱 여자랑 하면은 몇 분 했는지 대충 감이 와요.
그럼 내가 한 20분만 하고 싶으면 한 20분 할 수 있네요.
할 수 있어요. 40분도 할 수 있고 1시간도 할 수 있어요.
제가 옛날에 겐진 인터뷰했을 때 제일 놀라웠던 게 조절하는 법에 대해서 들었는데 되게 충격이었어요, 그 말이.
아, 저도 봤어요. 아, 근데 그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신이라고.
네.
그러니까 신이 무협소설이나 이런 데 보면 화경 고수가 자기 깨달음을 막 이렇게 글로 적으면 이제 인류 애들은 그걸 봐도 모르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근데 저도 솔직히 그거를 보면은 저는 어느 정도인지 느낌이 살짝 오는데 일반 분들은 모르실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약간 맞춤형으로 얘기를 하면은 마인드 컨트롤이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이거를 일적으로 많이 하다 보면은 이게 자연스럽게 좀 어느 정도 조절이 돼요. 코로 숨을 쉬고 계시잖아요.
네.
근데 이게 자동이잖아요. 가끔 수동이 될 때도 있는데, 근데 어떻게 자동으로 돌리는지 모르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동으로 돼요.
이거 조절되는 남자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솔직히 다른 남자의 생활까지는 제가 알지는 못해서.
그럼 친구분들이 영상을 본 사람 있을 거 아니에요?
많죠.
그럼 뭐라고 해요?
친구들은 제가 나와서 그런지 많이 보진 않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아까도 한번 말씀하셨지만 약간 현타 오는 순간 또 다른 게 또 있을 것 같아요.
현타 오는 순간이요. 항상 잘 됐는데 갑자기 어느 날 안 될 때, 촬영을 가면 보통 4편에서 5편을 찍는데 제가 요즘은 남배우들이 많아서 3편에서 4편 정도 출연을 해요. 근데 예를 들어서 1, 2, 3편은 잘했어. 4편 때 안 되면은 이제 그게 현타가 오죠. 저한테 화가 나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근성으로 해야 돼요.
뭐 예를 들어 딴 생각을 더 한다던가 뭐 이런 거예요?
중간에 끊기면은 제가 피디님들한테 요청을 드려요. 혹시 3분 정도 시간 주실 수 있냐고. 그럼 방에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있잖아요. 그걸 봐요. 그거를 보고 들어가서 바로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가장 힘들 때가 컷이 많을 때가 가장 힘들어요. 왜냐면은 중간에 끊긴 다음에 그 무사가 칼을 갈듯이 중간에 컷이 나면 계속 이러고 있어야 돼요. 근데 그 와중에 피디님이 저한테 뭔가 지시라고 듣고 있으면서 이러고 있어야 돼요.
네. 이게 대단한 게 컷이 나서 기다리는 동안 이걸 유지하는 거잖아요.
그게 힘들어요.
뭐 드세요? <laughs> 평소에 뭐 드세요?
평소에 뭐 잘 안 먹어요. 제가 왜소하잖아요. 식욕이 별로 없거든요, 저는.
네.
그냥 뭐 자기 전에 라면 끓여 먹고, 아침 안 먹고, 점심 때 저 먹고.
아, 뭔가 관리를 해야 그게 가능할 것 같은데.
이게 기본적으로 많아요. 남자 배우라려면 기본적으로 많아야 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원래 어릴 때부터 많다 보니까 기본적인 HP라 그러나?
네.
그게 높은 거죠.
그럼 이런 것도 있어요. 혹시 만약에 상대 배우가 좀 내 스타일이에요.
네. 네.
외모적으로.
네.
그럼 더 잘 된다던가.
아, 있죠.
아, 있어요.
있어요.
아, 근데 감정은 안 생겨요, 나중에?
감정은 잘 안 생깁니다, 솔직히. 얘랑 나랑은 오늘 일을 하기 위해서 온 거야. 촬영 현장에서 슛이 들어갔을 때는 막 만져도 되는데 슛 끝나면 안 만져요. 왜냐면 신뢰될 수 있으니까.
네.
근데 이제 최근에 그 출연하셨던 여배우분들이 다 욕심도 있고 프로 정신이 좀 강해가지고 도와주는 경우도 조금 있긴 있어요. 컷이 났는데 제가 혼자 이러고 있으니까 아, 오빠 내가 해줄게 이러면서 해줘요.
아, 아,
슛이 안 들어갔는데도.
네.
근데 그럼 되게 고맙긴 하죠, 솔직히. 그러니까 저도 더 열심히 하려고 그러고, 이제 영상 조만간 올라갈 여배우분들이 다 그런 프로 정신이 있었어가지고
그럼 여배우에 비해서 남배우가 현저히 적잖아요, 수가.
현저히 적죠.
그럼 대시 같은 건 안 들어와요? 그 배우들한테?
직접적으로 대시가 들어왔던 적은 없는데 얘가 날 좀 마음에 들어하는구나 이 정도는 아는데 저희 각자 선을 넘진 않는 것 같아요. 공식적으로 여배우랑 남배우는 연락처도 주고받으면 안 되고, 근데 솔직히 정말 사랑을 해서 연애를 하는 거를 말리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 굳이 그런 일을 만들지 않으려고 하죠. 저도 제 커리어가 있다 보니까 이거를 흠집을 내고 싶지 않은 거예요. 내가 만약에 촬영을 들어갔는데 신체 반응이 계속 안 나와서 너는 이제 능력치가 떨어졌다, 더 이상 우리랑 못하겠다 이러면은 괜찮은데 너 여배우 만났으니까 너 이제 출연하지 마, 이거는 제 이 가치관에서 용납이 안 돼요. 제 커리어에서는. 제가 이 커리어를 쌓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본에서도 울었고 대만에서도 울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대만에 갔었을 때 전날에 4시간 잤어요. 그러니까 그 저희가 비행기를 탔었어야 되는데 그날이 하필 또 작년에 눈이 가장 많이 왔었을 때였어요.
네.
비행기가 8시간 연착이 된 거예요. 대만 도착해 거기 대만 스태프들이랑 이제 그 감독 제작사랑 만났는데 밥 안 먹고 촬영장을 들어간 거죠. 근데 이제 거기서 제가 안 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1편을 찍고 이제 2편으로 넘어가는 그 차에서 진짜 미친 듯이 울었죠. 엄청 힘들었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왜냐면은 그래도 나름 한국 대표로 갔는데 이래버리니까. 제가 보기에 남배우가 이렇게 상향이 되면은 뭔가 방지턱이 있으면 살짝 이렇게 됐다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남배우는 그런 거 없어요. 아무리 잘해도 한 번 안 되면 바로 나락이에요. 커리어를 다시 올려야 되는 거예요.
와, 이것까지 생각하면 더 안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그게 진짜 힘들어요. 안 될 때 미쳐버릴 것 같아요, 진짜로. 내가 쓸모없는 사람이 되는 것 같은. 네.
내가 하는 일에 가장 중요한 게 안 되는 거니까.
그쵸. 그리고 제가 이렇게 프라이드가 있었는데 끌려서 나간 거죠. 근데 그게 타의에 의해서가 아니고 내가 못한 거니까. 얼마나 제가 밉든지.
그러면 남배우로서 이 직업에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장점을 얘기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우선 스킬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는다는 것도 정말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저는 상대방이 좋아하는 걸 보면서 좋아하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나랑 만나는 애들이 반응이 그전과 다르니까 그거에 대한 만족감도 있고 금전적인 부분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원래 자영업을 했었을 때는 쉬는 날이 없으니까 그렇게 힘들게 일해도 지금보다 못 벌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직장 생활하면서 공휴일 다 쉬고 주 5일 일하고 워라밸 지키면서 그때보다 돈 더 버니까 그런 부분도 좋고, 그리고 이제 여성분들이 제가 배우라는 직업을 가졌다고 이야기를 하면은 일로 이걸 한다고? 개 잘하겠다 그러면서 접근을 해요. 솔직히 남자분들이 30대가 들어오면서 여자를 만나는 기회가 굉장히 줄어들고, 제 친구들만 봐도 뭐 여자 손 못 잡아본 지 1년이 넘었다 이런 친구들도 있는데 좀 되게 자주 만나거든요. 그러니까 자주 만날 수 있는 환경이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남성으로서 이 나이에도 그래서 선택을 받았다 약간 그런 것도 있고, 단점으로 하면은 인생이 터닝 포인트가 되는 거죠. 안 좋은 쪽일 수도 있고 좋은 쪽일 수도 있어요. 정말로 제가 한국의 시미켄이 될 수도 있는 건데 만약에 그게 안 돼버리면은 우선 영상은 이미 올라갔고 이런 유튜브에도 올라갔고 내가 정말 너무나 사랑하는 여자였는데 이 여자가 제가 배우였던 걸 몰랐던 거예요. 근데 이제 나중에 알게 됐어. 그러면은 이제 전 그때는 후회를 할지도 모르겠죠. 내가 왜 이 직업을 선택을 했을까. 그런 리스크가 있는 것 같아요. 연애하기도 솔직히 좀 힘들고, 솔직히 여성분들도 그게 어려울 거 아니에요.
네.
내 남자친구가 일적이긴 하지만 다른 여자와 육체적인 관계를 가져야 된다는 거. 연애 안 한 지 지금 2년 됐거든요. 아예 생각 자체가 없어요. 연애를 해야겠다라는 생각. 그런 공허함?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잼뱅TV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저희 나라에서 이제 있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뿐만이 아니고 여배우도 그렇고 이제 저희 회사도 그렇고 열심히 찍었고, 최근에 저희가 대만에 가서 엑스포 같은 게 열렸었는데 거기서 이제 K 한류가 있더라고요. 정말 일본의 유명한 탑급 배우들도 저희한테 분위기상으로는 좀 안 됐었던, 네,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해외 시장을 진출을 하려고 하는데 솔직히 다른 여배우분들이 이제 유튜브 나가거나 뭐 이런 댓글들도 제가 많이 보는데 안 좋은 시선들이 많더라고요. 저희 회사에 대한 안 좋은 시선도 많고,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응원의 메시지가 없으면은 저희 산업이 커지기가 좀 힘들거든요. 이게 개인이 움직일 수 있는 산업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너무 나쁘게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저희 사이트에서 맨날 멸치라고 욕을 많이 먹었는데 요즘 그래도 운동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잘 안 쪄요. 그래서 <laughs> 너무 멸치라고 뭐라 하지 마시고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